자, 이거는 이제 너네 연습 문제 있는 문제야. 연습 문제 있는 문제인데, 잘 봐. 자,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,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십오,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이 십일이야. 자, 이 상태에서 밑에 문제를 풀라는 거야. 자, 학생들이 제일 처음에 고등학교 일 학년이 딱 돼서 저 문제를 풀면은 어떻게 하냐면 저걸 다 전개하고 있어. 알겠니? 수학은 물론 무식하게 풀어도 되긴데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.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릴 뿐도 오래 걸릴 뿐이지만 틀릴 확률도 높아져. 알겠니? 항상 문제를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요. 자, 여기서 뭘 보면 될까요? 지금 얘네들을 보는 거예요. 얘네들을. 간단하게 정리하고 싶으면 얘네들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? 맞지? 쟤네들을 어떻게 처리하는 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겠지? 맞니? 안 그러면 뭐 A, B, 에이비씨의 값을 구해서 어떻게 할 수도 있어. 맞지? 근데 에이비씨를 구한다고 해서 이게 간단해지진 않아. 이게 뭐 C분의 오로 나올 거기 때문에 간단해지지가 않는단 말이야. 그럼 이걸 어떻게 풀면 될까라는 거지. 선생님, 여기다 왜 빨간 줄을 쳐놨을까? 쟤에다가 약간 손을 대가지고 저거를 변형을 시키는 거야. 어떻게 변형시키면 될까? 어떻게 이걸 변형시키면 이 문제가 조금 더 간단하게 풀 수 있을까? 한 번이라도 대답을 해보지. 소연아, 소연아. 참 니한테 물어보기 싫지? <laughs> 어떻게 하면 간단하게 변형될까? 삼 마이너스 C, 삼 마이너스 C, 삼 마이너스 C. 은빈이 어떻게 하면 간단하게 변형돼?
삼 마이너스
왜? 왜 삼 마이너스 C야? 왜?
모르겠네.
이런 씨. 혜인아, 왜 삼 마이너스 C지?
A가
그래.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이랬잖아. 그럼 얘를 문자를 줄이면은 계산이 좀 더 간단해질 가능성이 높아진단 말이야. 어떻게 하는 얘를 어떻게 한다? 이 식을 A, B의 뭐야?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이랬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삼 마이너스 C 플러스 비씨 어떻게 된다? 삼 마이너스 A 플러스 씨에이 어떻게 된다? 삼 마이너스 B 이렇게 고쳐버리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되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게 삼 에이비, 삼 비씨, 삼 씨에이니까 삼으로 묶어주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에이비씨, 마이너스 에이비씨, 마이너스 에이비씨니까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몇 개 있어? 세 개 있지. 이렇게 된다.
끝났잖아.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요 두 개의 값으로 구해낼 수 있니 없니? 있잖아, 그지? 그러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값이 나오면 요 식을 통해서 구해낼 수 있니 없니? 있잖아, 그지? 더 이상 안 풀어준다 이제. 저 밑에 풀이는 생략할 거야. 알겠어? 참 얘도 있네. 그럼 은빈아, 얘는 어떻게 풀까 그럼 얘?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이래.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칠이고 에이비씨가 일이래. 그럼 얘 어떻게 풀까? 어떻게 풀까? 다 전개할까? 가뭐 뭐? 모르겠어. 삼 뭐? 어? 뭐라 카노? 어?
그냥 모르게요.
소연아 얼마? A 플러스 B는 어떻게 고쳐야 돼? 그래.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삼이랬잖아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삼 마이너스 C, 삼 마이너스 A, 삼 마이너스 B인데, 자, 여기서 기술이 하나 들어가. 기술이. 삼을 우리는 뭐라고 생각한다? X라고 생각한다. 그럼 봐, 우리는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B, x 마이너스 C 이거 했었지, 그지? 맞지? 두 개 있는 거를 확장시켰었잖아. x 세제곱 마이너스 다 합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x제곱 이웃한 곱인데 전부 다 얘는 플러스가 되니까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의 x 다 곱하지. 에이비씨 이렇게 된다. 맞지? 맞니? 자, 쌤이 요거는 설명해 줬잖아. 그러면 삼을 x라 생각하면 끝났네. 삼 세제곱 얼마야? 삼 세제곱 마이너스 어떻게 되는데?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삼 제곱 아니야? 그 다음 플러스 어떻게 되는데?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어이 큰일 났다. 자리 없다. 이거 곱하기 삼 아이씨 마이너스 에이비씨 이래 될 거 아니야. 그럼 끝났잖아. 그러면 다 나와 있잖아 지금. 물론 얘는 없지. 얘는 어떻게 한다? 요거 두 개 통하면 나오잖아. 맞아? 자, 저렇게 계산하면 된다. 오케이? 됐어? 좋아.